안녕하세요. 땡겨테니스 테니스몬스터 김효섭입니다. 오늘 할 포인트는 음, 이제 포핸드를 치는데 공이 너무 멀리 날린다 라고 했을 때 공을 이제 어떻게 쳐줘야 되냐. 어, 내가 치면은 공이 너무 멀리 날려서 불안하다. 공을 칠 때 어, 상대방에서 공이 세게 왔을 때 이 공을 받아치면은 나갈 것 같아서 치지 못해서 계속 스윙이 얇아지는 경우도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음, 어떻게 하면은 이제 공이 앞으로 멀리 튀어나가지 않게 할 수 있냐, 요거에 대해서 오늘은 포인트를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 기본적으로 스윙을 할 때 안전한 사람과 불안정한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은 음, 뭐 일정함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라켓과 공의 거리가 아주 먼 상태에서 한 번에 때려버린다는 거예요. 어, 무슨 말이냐면 이 뒤에서 포워드 스윙, 백스윙에서 포워드 스윙까지 이렇게 올 때 이 공의 라켓 거리가 먼 데에서 충격을 받으면은 이제 멀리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포워드 스윙이 따라 나올 때 이미 왼손이, 왼손이 돌아가면서 임팩트, 공이 오는 지점에 이미 다가와 있다, 있으면서 쳐줘야지 내가 공을 멀리 날리지 않을 수 있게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자, 처음에 이쪽에서 공이 날아온다고 했을 때 내 라켓이 뒤쪽에서 공을 때려버리면은 공은 앞으로 굉장히 멀리 나가겠죠. 그래서 내가 공을 세게 치면은 계속 날리는 거예요. 어떻게? 잡아주질 못해서. 공을 잡아준다는 의미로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공을 잡아 놓으면서 당겨주는 거예요. 가서 발을 잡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발만 잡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발을 잡아주는 거리를 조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거리를 조정해야 돼요? 라켓과 공의 거리를 조절하는 거예요. 이 라켓과 공의 거리가 좁혀지면서 내가 각도를 바꿔주고 좁혀지면서 파워를 내주셔야 돼요. 물론 뒤에서 공을 한 번에 때렸을 때는 파워가 좋죠. 하지만 이거는 테니스는 알다시피 코트가 제한적이면서 멀리 보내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 코트 안으로 공을 떨어뜨려 주셔야 되는데 우리는 항상 세게 친다라는 힘을 내는 방법에는 익숙하게 돼 있어서 뒤에서 공을 그냥 갖다 부닥쳤을 때는 튀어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게 치면은 나가고, 그렇다고 또 감아지면서 또 얇아지는 거죠. 얇아지면 공이 약해서 네트도 안 넘어갈 때도 있고 힘이 없을 때도 있고.
그래서 제어하는 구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라켓의 거리가 먼 상태에서 바로 쳐주는 게 아니라 라켓의 거리가 공의 임팩트 지점까지 천천히 따라 나오면서 나오면서 당겨줄 수 있게 공을 쳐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공이 앞에서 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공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서로 손바닥이 이렇게 있습니다. 멀리에서 둘이 부딪혔을 때 소리가 크고 힘이 있어요. 이거는 내가 크게 치겠다, 세게 치겠다라는 의미를 둔 거잖아요. 근데 작게 칠 땐 어떻게 해요? 서로의 간격을 좁혀서 힘을 내가 치고 싶은 소리나 크기에 맞게 내가 조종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테니스를 칠 때도 똑같이 조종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뒤에서 그냥 한 번에 계속 때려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때리면 당연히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 내가 항상 공 근처까지 힘이 끊어지지 않게, 굉장히 중요하죠. 한 번에 연결이 되면서 공의 거리를 좁혀놓고 그러면서 당겨주는 거예요. 어, 뒤에서부터 스윙을 크게 만들어주면서 여기까지 연결되는 이 리듬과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해야 공의 리듬과 타이밍을 잘 맞추냐? 당연히 공을 보셔야지 잘 맞출 수 있습니다. 공을 보고 있으면서 생각을 계속하고 있어요. 아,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고, 뭐 팔로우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고, 그 다음 뭐 당겨야 되고, 이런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아, 진짜 이 공이 어떻게 움직이냐, 어떻게 오냐, 어디에 왔냐, 내가 어디로 쳐야 되냐, 얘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얘를 먼저 파악해야 돼요. 이 다음에 차에는 어, 공을 파악하는 방법, 공의 상태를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해야 될 거는 오늘 포인트, 자, 라켓과 공의 거리를 좁혀주면서 때려보자 라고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뒤에서부터 바로 때려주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이 아니라, 자, 하나, 둘, 셋. 다시 라켓이 하나, 둘 이게 아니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서 어떻게 돼요? 왼쪽 어깨가 살짝 당겨지면서 당겨지면서 자연스럽게 오른손이 따라 나오게 되겠죠. 어떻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왼쪽 열리는 시간이 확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공의 타이밍에 맞춰서 라켓을 끌고 오면서 몸을 몸쪽으로 스윙을 당겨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라켓과 공의 거리를 조절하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땡겨테니스, 테니스몬스터 김효섭이었습니다.